자, 문제 풀어보자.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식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a 값을 가장 작은 수부터 나열했을 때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에이엔의 정체성이 지금 정의를 내렸지 지금. 그리고 a가 에이엔일 때 에프엑스 극대값을 비엔이라고 하자. 뭐 그때 이걸 구해주래. 여러분들 여기 a가 에이엔일 때를 좀 잘 이해 못하는데 어, 결국은 얘들아 뭔가 조, 에이엔의 정의에 맞게 문제를 풀다 보면 에이엔이 n으로 표현이 돼. 이게 n으로 표현이 돼. 그럼 이제 a가 에이엔일 때란 말은 그냥 여기 a 자리에 an 넣고 그냥 문제를 풀으라는 소리야. 그럼 그때의 에프엑스 극대값을 비엔이라고 하는데 비엔도 n으로 표현이 돼. 그래서 이 수열의 합의 일반항 부분이 n으로 표현되는 거지. 뭐 이런 문제야. 자, 에이엔부터 하나씩 구해보자. 어렵지 않아, 그렇게 얘들아. 결국은 이제 <clears throat> 그래프의 이제 방정식 A 활용인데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도함수를 통해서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거고 얘가 이제 영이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되겠지. 인수분해 적당히 해서. 어, 육을 한번 묶고 인수분해가 되지. 자, 증감표 그려주고. 어, 근데 여기서 일과 a가 어, 도함수가 영이 되는 순간인데 a가 자연수니까 a가 일 또는 일보다 크지? 그러니까 일일 때랑 사실 정확히 하려면 일보다 일보다 클 때랑 경우 나눠서 해야 되는데 a가 일일 때를 생각해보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지금 자연스럽게 일보다 크다고 했는데 일일 때 왜 안 되냐면 그러니까 a가 일이면 이 부분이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 그러면 뭐 일이 되고 영 되고 뿔, 뿔이니까 어, 이런 식의 그래프 개형이 그려져서 다시 이런 식의 그래프 개형이 그려지기 때문에 극대값이 안 생겨. 그래가지고 a는 일보다 커. 일은 안 돼. 다시 뭐 이렇게 그래프 개형을 판단할 수 있겠지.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그럼 에프엑스 생각해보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가 이제 일, 뭐 얼마고 일, 에프일이겠지 뭐.
여기가 이제 a, 에프에이야. y는 에프엑스를 그렸을 때. 자, 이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이란 말이 있으니까 x축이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겠지. 그래서 어, 에프에이 값이, 에프일 값을 보면은 에프일 값을 계산해 볼게. 어, 다시, 다시 할게. 자, 이렇게 돼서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a가 일보다 큰 자연수니까 이게 지금 양수야. 그러니까 이미 양수지, 에프일은. 그러니까 그림상 양수가 돼야 되는데 이미 만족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에프에이가 음수여야 되겠지? 다음과 같은 그림이 그려지려면. 그러니까 에프에이 값을 a로 표현해 준 다음 음수야 하면 이제 a의 범위가 나오는 거야. 계산해 볼게, 에프에이. 이렇게 되고 정리해주고 이렇게 되잖아. 얘가 음수가 돼야 돼. 자, 그래서 a에 대한 이제 부등식을 풀어줘야 되는데 일단 마이너스 일을 양변에 곱해주고 이거 풀어주면 되고, 뭐 부등식 풀듯이 풀어 그냥. A제곱 일단 인수분해 하자. 근데 이제 a는 자연수니까 양수잖아. 그러니까 얘가 항상 양수니까 양변을 a제곱으로 나눠도 부등은 안 바뀌겠지. 그래서 에이 삼이 영보다 커야 돼. 즉 a는 삼보다 커야 된다는 a의 조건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a는 삼보다 큰 자연수면 되는 거지. 그럼 가능한 a는 어, 사, 오, 육 자연수니까 팔, 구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 가능한 a 중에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잖아. 그럼 이제 n번째를 에이엔이라고 부르기로 했거든, 우리가. 그럼 n번째 한 n은 n 플러스 삼이겠지. 사가 첫 번째이고 오가 두 번째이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에이엔을 이렇게 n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된 거야. 여기까지가 이제 큰 맥락 중에 첫 번째 파트야. 그럼 이제 비엔을 또 n으로 표현하는 일을 해야 돼. 일단은 우리 초장에 어, 구조적으로 에이엔이 n으로 표현된다고 한 게 여기까지였어. 이제는 이제 다른 파트로 넘어가 보자 한번. 비엔을 구하는 파트야 이제.
어, 그럼 이제 a에다가 an을 넣으래. 그럼 에프엑스는 a 자리에 an을 대입해 볼게. 뭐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때의 극대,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비엔이라고 부른대. 에프엑스 극대값은 얘들아 에프일이잖아. 그래서 에프일 값이 비엔이야. 다시 에프일은 비엔. 그래서 비엔은 에프일 이고 에프일 계산해 보면 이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 에이엔이 n 플러스 삼인 걸 알고 있죠? 그럼 이제 대입해주면 삼. 자, 이렇게 비엔도 결정나지. 그럼 이제 그 다음은 계산 문제가 되겠죠? 어, 에이엔, 비엔 이렇게 결정낸 다음에 너희 시그마 나온다고 뭔가 겁먹지 마, 얘들아. 시그마 단원 지나서 시그마 나오면은 막 어렵게 낼 리가 없어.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만 알면 돼. 자, 그럼 이제 일단은 비엔도 결정 났고 써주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답만 내면 되는 과정이지. 어, 답을 내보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bn-an, bn-an 한 번에 쓸게. 여기 위에 an과 bn 있으니까. 고 이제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으로 하던가 아니면 이제 등차 수열로 하던가 하면 되겠죠. 어, 음, 시, 자연수의 거듭제곱을 하자. 두 배의 시그마 플러스 오십, 이 정도 괜찮죠? 자, 일부터 십까지 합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해서 계산해보면 백십에 오십 더했으니까 백육십이 정답 되겠지. 어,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흐름인데 에이엔 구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이제 비엔을 여러분들 생각보다 좀 못 구해. 왜냐면 여기 A는 에이엔일 때를 좀 당황해 하거든. 그냥 A 자리에 에이엔 넣으면 돼, 얘들아. 자, 다시 한번 풀어봐.